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을 그리고 있는 지금 20장 말씀 계속 공부 중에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서 18절에서부터 35절까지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는 28절의 말씀까지 내용 마쳤습니다. 자, 이제 오늘 29절 말씀 들어가실 차례인데요. 자, 또 바울 사도가 무엇을 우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계속 설교를 이어갈까요? 자, 교재는 56페이지, 단어장은 60페이지에 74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여 보십시오. 29절 들어가시겠습니다. 私は知っています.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나는 바울이고요. 私が去った後, 자, 去った, 자, 기본형은 去る가 기본형입니다. 떠나다, 떠나가다. 이 去る란 동사를 1그룹의 5단 동사이니까 따형으로 바꿀 때 초금편 발생시켰고 과거형 조동사 た後 이걸 이렇게 바꿔서 뭐뭐한 후라고 하는 숙어를 적용시켰네요. 내가 떠난 후 凶暴な狼가, 狼 품사는 명사입니다. 이리, 늑대, 승냥이 다 사전상에 나오는 뜻이고요. 우리는 이리를 선택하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거 凶暴な라고 하는 거 나라고 하는 말로 바꿔진 걸로 하고 명사를 수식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라는 말로 바뀌어진 것이죠. 자, 기본형은 凶暴다가 기본형이에요. 나 형용사죠. 한자는 광폭이라고 썼는데 해석은 조금 미친 듯이 날뛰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아주 뭐 난폭하다 이것도 괜찮아요. 난폭한 이리가 あなた方の中に 당신들 안에, 여기 당신들 당연히 지금 에베소의 장로들입니다. 入り込んできて, 자, 기본형은 入り込む가 기본형입니다. 깊숙이 파고들다 라고 하는 동사예요. きて까지 합쳐서 해석하셔도 돼요. 깊숙이 파고 들어와서 容赦なく,容赦なく는 부사입니다. 가차없이, 사정없이. 群れを, 群れ는 명사죠. 무리입니다. 여기서 그러면 어떤 무리일까요? 에베소 교회에 있는 그 성도들, 우리는 조금 그 비유시켜서 양떼들이라고 얘기하죠. 荒らし回ります. 자, 기본형은 荒らし回る가 기본형입니다. 휩쓸고 돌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사전상의 뜻으로 그냥 그대로 해석하겠습니다. 자, 29절 말씀 정리하실까요?
私は知っています。私が去った後、凶暴な狼があなた方の中に入り込んできて、容赦なく群れを荒らし回ります。나는 알고 있습니다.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시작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아주 난폭한 이리가 당신들 안에 깊숙이 파고 들어와서 가차없이 양의 무리들을 휘몰아칠 것입니다. 휩쓸고 돌 것입니다. 라고 제가 직역을 했습니다. 자, 마태복음 말씀을 잠깐만 참고로 볼게요. 마태복음 7장 15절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양의 탈을 쓰고 침투하는 이리들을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렇게 외부적인 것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위험 요소가 있을 테니 이것을 굉장히 경계하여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30절의 말씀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29절의 말씀과 반대로 30절의 말씀은 이와 반대입니다. 맞다. 또 아나타가타 지신노 나카카라모 당신들, 지신은 자기 자신이고요. 나카는 안 속입니다. 명사 뒤에 까라가 바로 붙을 때는 뭐뭐부터로 해석하지요. 당신들 자신 안에서부터도 이로이로또까지 끊어서 여러 가지로 마갔다 것도 같았대. 자, 마갔다 기본형은 마가루라는 동사가 원형입니다. 비뚤어지다, 기울어지다 이러한 뜻인데요. 비뚤어지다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비뚤어진 것을 갖다때, 갖다루가 원형이죠. 말하다. 비뚤어진 것을 말하여서 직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弟子たちを 제자들을, 에베소에 있는 양떼 제자들을 自分の方に, 자, 여기서 方라고 하는 말은 뭐뭐 쪽, 뭐뭐 편, 자신 쪽으로 引き込もうとする者たちが, 자, 引き込もうと, 자, 기본형은 引き込む가 기본형입니다. 끌어들이다 라는 동사예요. 끌어넣다도 괜찮습니다. 1그룹의 5단 동사죠. 자, 1그룹의 5단 동사. 자, 이것을 무슨 형으로 바꿨느냐? 의지형으로 바꿨습니다. 자, 의지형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의지형은 우를 붙이거나 요를 붙이는 걸 우리는 의지형으로 바꾸잖아요.
그런데 引き込む가 1그룹의 5단 동사이기 때문에 5단 동사에서는 よう를 못 붙입니다. う를 붙여서 의지형으로 만들어요. 그럴 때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む라는 어미를 5단으로 바꿔주셔야 되죠. 자, 5단은 맨 마지막 단입니다. 그래서 む의 맨 마지막 단 마미무 메모. 그래서 も라는 히라가나로 바뀌어지고 う라고 하는 의지형 조동사 붙였어요. 자, 의지형 플러스 とする. 자, 문형 기억나십니까? 뭐뭐 하려고 하다. 자, 그러면 끌어들이려고 하는 者たち가 자들이 起こってくるでしょう. 자, 起こって는 기본형이 起こる가 기본형입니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起こってくる니까 일어나서 온다니까 でしょう라는 말은 직접적인 정확한 뜻은 뭐뭐겠죠, 뭐뭐이죠 이러한 뜻의 추측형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조금 의역하셔도 되겠습니다. 일어나겠죠 또는 일어날 것입니다. 후자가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30절의 말씀이에요. 자, 29절의 말씀은 외부적인 요인이 위험 요소라면 30절은 내부적인 교회 자체 내에서도 교회를 파괴하려는 세력이 생겨날 것이고 자칭 사도들이라고 해서 자기 쪽으로 그 양떼들을 끌어들여서 이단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또 여기서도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2장에 1절부터 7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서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이단도 발생하기도 하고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많죠. 이렇게 내부적인 문제도 일어날 수 있다를 지금 바울 사도가 걱정하는 것이죠. 자, 30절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また、あなた方自身の中からも、いろいろと曲がったことを語って、弟子たちを自分の方に引き込もうとする者たちが起こってくるでしょう。 자, 30절 말씀 해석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또 당신들 자신 안에서부터도 여러 가지로 비뚤어진 것을 말하여 제자들을 자신 쪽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자가 일어날 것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29절과 30절에서 바울 사도가 걱정하는 것은 외부적으로도 걱정이 있고 내부적으로도 이런 문제가 있을 것이니 굉장히 각별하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31절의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ですから 그러므로 私が3年の間, 내가 3년간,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 사도가 3년간 사역을 했잖아요. 그 기간 동안 夜も昼も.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문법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夜가 밤입니다. 昼는 낮이고요. 자, 그런데 も가 조사가 붙었으니까 밤도 낮도, 자, 이렇게 해석하면 우리 국어는 해석이 어색하지요. 밤에도 낮에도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밤에도라고 했는데 에에 해당하는 조사 に라는 조사는 사용이 안 됐네요. 자, 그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제가 디테일하게 그냥 말을 할게요. 너무 막연하게 말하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으니. 자, 아침 朝, 점심 昼, 밤은 夜. 그래서 아침, 점심, 밤에 해당하는 이 단어와 그 다음에 오전과 오후, 午前, 午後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 夏, 秋, 冬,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나타내는 이 단어. 요런 단어가 등장이 되면 に라는 조사를 일본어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문법이 있어요. 이거 조심하지 않으시면 안 되거든요. 私は朝に 이런 일본어는 없습니다. 私は朝. 그러나 우리나라 말로는 나는 아침, 이거는 또 이상하죠. 그래서 나는 아침에 로 해석하지만 私は朝シャワーをします. 그래서 나는 아침에 샤워합니다. 朝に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점 조심합니다. 그래서 夏に 뭐 이렇게 여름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午前に 그러면요 오전에 이렇게 안 합니다. 私は午前 하루 그냥 이렇게만 하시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본어하고 우리나라 국어는 굉장히 흡사한 점이 많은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같지 않은 점들이 또 아주 군데군데 많이 나와요. 이런 것들은 뭐 별도로 체크하셔야지 어쩔 수 없겠죠. 자, 그래서 に를 해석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없지만. 그래서 밤에도 낮에도, 조금 더 의역하면 밤낮으로. 涙とともに, 자, 何々とともに 그러면 뭐뭐와 함께, 눈물과 함께. あなた方一人一人を 당신들 한 사람 한 사람을 訓戒し続けて, 자, 여기까지 일단 끊으시겠습니다. 자, 訓戒し, 자, 요 し라고 하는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 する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앞에 거 동사를 일단 먼저 한번 보시면 訓戒する 훈계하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する가 붙었으니까 ます형으로 붙였다는 소리겠죠? します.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한 가지의 문법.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그 뒤에 続ける라고 하는 이 동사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복합 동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거 해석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뒤에 있는 続ける라는 동사를 해석을 먼저 합니다. 계속하여서 앞에 동사하다. 이거 해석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ます형을 해석을 두 번째로 하세요. 그래서 繰返し続ける 계속해서 훈계하다 그리고 来た 해석해야 되죠. 오다라는 동사니까 계속해서 훈계하여 온 것을 思い起こして 자, 기본형 思い起こす 상기하다 생각해내다 상기하여서 目を覚ましていなさい. 자, 기본형은 目を覚ます 우리는 이런 거를 관용구라고 합니다. 눈이 번쩍 뜨이다 라는 말이니까 깨다라는 말이에요. いなさい 할 때 이 いなさい에 이거는 いる라고 하는 있다라는 동사에서 나왔죠. 깨어 있으시오. 이렇게 지금 바울 사도가 외부적인 내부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31절에서 이렇게 부탁 당부 말씀합니다. 31절 정리하실게요. ですから私が3年の間夜も昼も涙とともにあなた方一人一人を訓戒し続けてきたことを思い起こして目を覚ましていなさい。그러므로 내가 3년간 밤낮으로 눈물과 함께 당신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속해서 훈계하여 온 것을 생각해 내시고 깨어 있으십시오. 31절 말씀. 자, 저희가 오늘은 31절 말씀까지 일단 끊으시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今日はここまで。じゃまたね。